네, 모닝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초대석에는 최근 한국에서 간호사 백 년 다큐멘터리를 위해서 이분을 어, 영상에 담아가셨는데요. 우리 시카고의 자랑, 한인사회의 큰 자랑입니다. 유아이씨 간호대학 김미자 학장, 김미자 교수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네, 최근에 이 케이비에스에서 가, 한국 간호사 백 년 다큐멘터리를 촬영해 갔는데요.
불러주셔서.
한국 간호사 백 년이라는 그 기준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사실은 백 년이 조금 넘었는데, 그러니까는 한국에서 간호대학, 그냥 간호학교가 시작, 설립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간호교육을 한 거를 이제 백 년으로 잡는데, 어, 사실은 연세대학교가 내가 볼 때는 제일 오래된 그 간호 프로그램인데, 이제 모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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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교시죠? 예.
네, 그, 거기가 이제, 어, 백 주년을 몇 년 전에 했는데 내가 정확한 숫자는 모르지만 어쨌든 백 년이 넘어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다큐멘터리를 하면서 이제 간호학계를 갖다가 이제 그 백 주년을 넘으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아, 그걸로 기념으로 아마 근 한 것 같아요.
네. 네. 예. 간호대학을 한국에서 가실 때 그 당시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네.
어떤 마음으로 어떤 그 소명의식을 느끼고 간호학과를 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셨습니까?
네. 글쎄요, 그게, 아, 참, 그, 저, 저한테는 그, 기독교라는 그 종교가 나한테는 굉장한 역할을 한 것인데, 제가 고등학교 이화여고를 졸업하면서, 어, 세례를 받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어, 헌신하고 싶다 하는 그런 그 뜨거운 마음이 있어가지고, 아, 그 많은 그 전도를 받으면서 미국 선교사들의 전도를 받으면서, 어, 내가 헌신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고, 그리고 간호사가 된다는 게 그 겸손의 상징이니까, 예, 그러니까 그, 그 내가 가지고 있는 뭐 지적인 거, 뭐 그 이화여고 졸업할 때 그 우등생이라는 뭐 그런 그 프라이드 이런 거를 다 그냥 저, 덮어놓고, 그리고 이제 내가 아, 간호대, 간호사가 돼야 되겠다 하고 결정을 한 거죠.
네. 네. 네네.
그랬는데 간호대학에 들어가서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아, 그 간호사들이 그 일하는 거를, 아, 병원에서 이렇게 보면서, 제가 사실은 간호대학을 갈 때 간호사가 뭐 하는지 잘 모르고 그냥, 아, 아름답다, 아, 천사 같다, 겸손하다, 참 그 성직같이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아, 많은 그 간호사들의 그 처우, 그 대우라던가 이 모든 것들이, 아, 저를 굉장히 괴롭게 했어요.
아하. 네. 네네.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하면 내가 이 간호학을 학문으로 성립을 시킬까. 그 어린 나이에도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예, 그래서 그 공부를 하면서, 아, 마음속에 내가 아무래도 선진국에 가서 공부를 하고 대학원을 졸업해야 되겠다.
음. 예.
그래서, 아마 우리 그 제가 공부할 때는 사실 교과서도 없이 공부를 할 때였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바람이 있었죠.
예. 예.
어, 그랬는데 아, 그렇게 졸업을 하고 나서 아, 제가 그 세브란스에서 일 년을 일을 했어요. 일을 하고, 아, 미국 대사관하고 유솜, 그때는 유솜인데 그 두 개 합한 그런 그, 어, 기관의 헬스 유닛이라는 게 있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는 그, 저, employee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직원들과 그 가족들, 그분들을 위해서 뭐 천여 명이 넘는 그런 분들을 위한 하나의 그 primary care unit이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뭐, 아, 그 immunization 다 해주고 preventive한 그 예방적인 거 약들하고 뭐 간단한 치료하고 이제 이런 거를 아, 그런 그 포지션이 하나가 있었어요.
예.
근데 그게 마치 저한테 아, 돼가지고 그래서 제가 미국 간호사하고 둘이서 이제 미국 간호 그 대학 대사관에서 어, 사 년인가를 일을 했죠.
네. 음.
그러고 나서 그게 이제 천구백육십육 년대에 아, 처음으로 미국에서 영주권을 받고 올 수 있는, 이민 올 수 있는 그런 그 계획, 그, 네, 비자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예. 프로그램이 있었군요. 예.
그래서 이제 영사관에 있으니까, 대사관에 있으니까 이제 그, 그 인포메이션을 받고, 아, 이게 아무래도 우리한테 주어진 기회인가 보다. 그리고 이제 수속을 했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아주 영주권을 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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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에서 이미 영주권을 받아오셨군요. 어, 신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참 행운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 그 당시에, 네.
그러, 그만큼 이제, 어, 특권을 누리실 수 있을 만큼 능력도 출중하셨고 이미 한국에서도 최고의 자리에 계셨습니다. 어, 결혼도 이미 그때 하셨었습니까?
그렇죠. 제가 이제 대사관에 있을 때 결혼을 했죠. 그래서 육십육 년에 올 때는 아, 딸아이가 한 살짜리 데리고 왔죠.
당시 부군께서는 그래도 어, 한국 같으면 한국 사회가 가부장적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남성이 주가 돼서 어떻게 이민을 가는 건 모르겠지만은 지금 아내가 주가 됐습니다.
예.
그런 거에 대한 갈등은 없으셨습니까?
아유, 그 질문을 해주시니까 또 대답을 해야 되겠네.
<laughs> 예.
예, 그게 아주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아, 우리 애기 아빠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남자, 그 남편으로서의 프라이드가 있다.
그때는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그때는 그러니까 청소년 그 저기 그러니까 아, 기독교 청소년들을 위한 그런 그 저기 와이에프씨라고 Youth for Christ라는 거기에 총무로 서울 총무로 계셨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럴 수 없다 그래가서 자기가 가서 시험치고 자기 학생 비자로 간다고.
음. 어, 자존심이 있지.
예, 예, 굉장했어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안 해도 되는 건데, 해가지고 이제 결국은 자기가 갈 수 있는 자격이 생기니까, 그때는 이제 영주권 가진 사람이 더 낫잖아요.
네. 네.
학생 비자로 오는 것보다.
그렇죠. 훨씬, 예, 편안하죠.
어, 그래서 같이 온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자기는 자기 비자로 왔다고 <laughs> 생각하죠.
네.
지금 그 질문을 하니까 내가 생각이 나네. 그래서,
바로, 어, 근무지를 찾으신 겁니까? 아니면 그 당시 프로그램대로 뭐 어디에 배정을 받고 오신 겁니까?
예, 영주권과 함께 레이크 포레스트 병원에 취직이 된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그 당시에 이미 어, 외국인과 근무한 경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언어 문제나 이런 걱정은 없으셨겠고요.
예, 그렇죠. 네, 그건 없었어요.
네. 네.
뭐, 그, 없었다는 거는 무리한 얘기고, 아, 어쨌든 간에 이화여고 때부터 영어를 많이 잘 배우고 그랬고, 또 그 미국 선교사들하고 일하고, 또 대사관에서 일하고, 뭐 이제 그래가지고 언어는 별로 비교적 그렇게 문제가 아니었죠.
예. 네.
예.
예. 그렇게 병원 근무하시면서 자녀 양육하시면서 그럼 부군도 금방 여기서 잡을 일을 얻을 수, 아.
신학교에 가셨죠. 오자마자 신학교.
그럼 또 뒷바라지도 하셨겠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 뒷바라지, 그러니까 가정, 그거를 전체를 이제 그 간호사로서 일하면서, 어, 이, 이, 저 한 살짜리 데리고 신학교 기숙사에서, 예, 뭐 아주, 어, 간단하게 살았죠.
네. 네네. 예.
예.
그렇게 이민 초창기는 그래도 신혼 느낌도 좀 있었을 테고 아이도 어렸고 그리고 새로운 세상에 대한 어떤 꿈도 컸을 텐데요. 그러다가 학교로 가신 그런 계기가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이 여기 와서 이제 자기가 연대 정외과를 나왔었는데 이제 코스를 바꿔서 이제 자기가 그 꿈을 꾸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자기는 미국의 대사가 돼야 된다.
네.
한국 대사로 와야 된다.
아, 예, 예.
이런 꿈을 가졌었는데 하나님께서 부르면서 그때 자기가 나는 그리스도의 대사가 돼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신학교를 갔잖아요.
네. 예.
근데 졸업을 하고 나니까 이제 나한테 기회를 주는 거죠. 아, 당신도 이제 공부를, 대학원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여러 대학교에다가 이제 청, 저, 어플리케이션을 냈는데 유아이씨에서 그 대답이 오기를 인터뷰를 하라 오라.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갔더니 거기에서 저는 사실은 석사학위를 apply를 했는데 박사학위를 하면 어떠냐.
네. 오.
그래서 박사학위는 생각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것도 더군다나 그 의과대학에서 생리학이나 무슨 미생물학, 해부학 무슨 이런 거를 하라는 거죠.
네.
그래서 내가 그건 좀 거리가 멀다 내가.
예, 예.
그래서 그건 생각도 안 해봤으니까.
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그 목사님이 신학교를 졸업하고 기도하는 것이 한국에 나가서 우리가 선교를 해야 된다.
네.
우리 그 일생을 그렇게 맞춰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제가 아, 그 피에이치디를 시작하면 몇 년이 걸릴 텐데 난 그거를 commit할 수 없다.
네네.
그랬더니 남편을 오라 그러더라고요.
어, 학교에서 욕심을 벌써 내셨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가지고 남편이 갔어요.
예. 네. 예.
가가지고 이제 삼 년은 시간을 줄 수 있냐 그랬대요, 학교에서.
네. 네.
그러니까 자기가 그랬대요. 삼 년은 될 것 같다. 그, 그래가지고 입학이 된 거예요. 근데 그게 미국 연방정부에서 간호학 교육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교수가 필요한데 간호학 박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간호학하고 가장 비슷한 그런 필드에 거기에서 박사학위를 받는 그런 그 저기 뭐야 fellowship이 있었어요.
네. 네. 음. 예.
그래서 그 프로그램 자체가 저에게 월급을 주고 그리고 물론 학비는 다 대주고 교과서 다 해주고 그리고 우리 아이, 그러니까는 그 가족 수당까지 줬어요.
어. 네.
예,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 간호사 월급보다 조금 덜 받는 그런 정도로 해가지고 이제 공부를 했죠.
야, 이거는 뭐, 예. 네네. 학업이 직업이 된 그런 상황, <laughs> 예, 묘한 상황이 됐는데 아무튼 그만큼 미국 사회에서도 인정한 출중한 그런 인물이었다는 것은 뭐 이런 내용으로 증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laughs> 예, 예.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시카고에 계시니까 우리 시카고 한인사회 얼마나 큰 자랑입니까?
아, 예.
그리고 시카고 전체를 보더라도 이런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 후학들이 얼마나 탄탄하게 지금까지 어, 이어지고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지금 그러면은 유아이씨에서 근무하신 것만 해도 몇 년입니까?
그러니까 근무는 삼십팔 년, 그리고 공부까지 합하면은 거기에 사십이 년이 되죠.
유아이씨의 터줏대감이시군요.
예, 맞아요.
<laughs> 네.
<laughs> 예, 예,
이미 많은 보람이 있었을 테고, 그리고 좌절도 분명히 있지 않았겠습니까?
예.
우, 저희 시선에서 보면은 저분은 아마 승승장구해서 아무 걱정 없이 공부도 잘하시고 머리도 좋으시고 일도 잘 풀리셨을 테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또 개인적으로는 그렇지만은 않았을 것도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 여기서 공부하고 아, 그 자기의 그 실력을 나타내고 뭐 이제 이런 거는 그 기회가 주어지고 이러는 거는 정말 어느 나라에서도 볼 수 없는 그런 나라죠. 여기가 미국이.
네, 네.
그런데 그, 그 잘하면 그러니까 그 제가 조교수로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정교수가 되고 정교수가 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그, 그 정교수가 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아, 열심히 연구하고 publish하고 그 결국은 tenure가 되잖아요.
네.
여기 종신직이 되면은 그럼 조금 이제 숨을 돌리면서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꿈을 이제 실현해 나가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제가 그런 그 꿈을 실현하는 것 중에 저는 사실 내가 학장이 되겠다, 부총장이 되겠다를 생각을 안 했어요.
네. 네네.
뭐냐면은 저는 교수가 되는 게 너무나 행복했고 가르치는 게 너무나 행복했기 때문에 아, 그런 그 생각조차 안 했던 그런 건데, 아, 그래서 그 제가 처음에 그 박사학위를 받으면 보통 다 그 대학생들을 안 가르치려고 그래요.
예.
전부 다 대학원 학생만 가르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대학생들은.
예, 예. 예.
근데 저는 그걸 volunteer를 했어요. 제가 그걸 원했어요.
어.
왜냐하면은 우리가 꼬마들을 가르쳐야 얘네들이 신발을 제대로 신겨줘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은 거죠.
음, 네네.
그래서 정말 재미있게 정말 사랑하면서 했어요. 그래서 걔네들한테 내가 칠십육 년도, 칠십팔 년도 두 번째나 그 최고 우수상을 받았어요. 그 교수, 우수, 우수 교수상.
어, 최고 우수 교수상. 예.
근데 사실 그게 있는지도 모르고 그 나오라고 그래서 왜 나오라고 그러니 나 바빠 죽겠는데 그랬더니 막 와서 그래 가보니까는 그냥 학생들이 다 모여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내가 어수룩하게 그냥 열심히 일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네.
어, 저, 저, 저도 짜릿해지는 그런 느낌인데.
처음에 그 학생이 와가지고 그러길래 내가 지금 내가 조금 바쁘니까 어, 나중에 보자 그랬어.
음. <laughs> 네.
그랬더니 회장 아이가 또 또 왔어. 그래가지고 한 십 분만 시간을 달래요.
네네.
아이, 그래서 할 수 없지. 그러고 나간 건데. 아, 그렇게 그냥 가득하게 그렇게 기다린다는 거, 그것이 아주 엄청났죠. 그러고 나서 이 년 후에 또 이제 그렇게 상을 받게 돼서 그 다음에 내가 그랬죠.
네.
이제 앞으로는 나는 생각도 마라. 왜냐하면 다른 교수들한테도 기회가 주어져야지.
음.
이제 그런 정도로 이렇게 재밌었어요.
예.
예. 그랬는데 내가 어려운 일을 얘기를 하려니까 내가 얘기를 하겠는데,
방금 그 부분은 아주 짜릿하고 막 보람이 컸던 그 순간이고.
예. 그런데 그거에 재밌는 게 뭐냐면은 그때 그 우리 교회, 우리 과의 과장이 기뻐하고 축하해야 될 그런 과장이 굉장히 그 어려워했어요.
예. 네. 아, 그 부분에 좀 질투가 있으셨나요?
글쎄 뭔지 하여튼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제가 그때 느낀 거는 아, 내가 미국 사람이면 얘가 이렇게 안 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아.
예, 그래서 그러니까 처음으로 이런 그 동양 사람이 이런 그 상을 받고 이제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사람이 나를 굉장히 어렵게 했었어요.
아, 예, 예.
초기에. 그래서 결국 그 사람이 내쫓겼어요.
아.
교수들이 들고 일어났어. 왜냐하면은 너무 차별대우를 하니까.
예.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나였어.
네.
예. 그래서 여러 가지로 차별대우를 했어요. 그래서 저에게 대학원 가르칠 기회를 안 주는 거야. 그 정도로.
어. 네.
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느냐면은 또 volunteer를 해가지고 우리 아이들 둘을 데리고 그때는 둘을 데리고 피오리아에 가서 우리 regional 프로그램이 거기 있거든요.
네.
여름에 거기 가서 내가 volunteer 해가지고 한 학기를 가르친 거야.
예. 음, 그러셨군요.
예, 근데 그때 너무 애들이 좋아하고 뭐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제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나한테 기회를 주더라고요.
예.
예, 그렇게 어려움을 겪었어요, 제가.
그러니까 묵묵하게, 어, 일하고 그리고 열심히 하는 데는 누군가의 차별도 뛰어넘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군요.
그렇죠. 미국이 그래서 좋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다른 교수들이 볼 때 내가 너무 차별 대우를 받는다. 그래서 결국은 교수 회의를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내보, 그 사람을 내보냈어요.
네. 예.
근데 몇 년 후에 제가 학, 학장이 됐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내셔널 그, 저 컨벤션을 갔는데 그래서 그 사람을 딱 복도에서 만난 거야. <laughs> 나는 뭐 그 사람한테 그런 그 뭐 다른 감정이 없었고 저 사람이 나를 저렇게 못 살게 굴었을까 이제 그랬는데 내가 학장이 됐다는 걸 듣고 그 사람이 얼마나 속으로 그랬겠어요. 아팠겠어요. 그랬는데 이 사람을 길거리에서 딱 복도에서 둘이 만난 거야.
네.
그러니까 그냥 얼굴이 너무 그냥 변하더라고. 그러면서 어색해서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오히려 가서 잘 있었냐 먼저 이렇게 인사를 붙이고 그랬지. 그러니까 얼굴이 빨개지면서 도망가더라고, 도망을. 예.
아이고, 그러니까 세상이 음지가 또 양지가 되고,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좀 힘을 좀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결국은 다른 입장이 돼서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를.
맞아요. 예. 어, 그 너무 희, 희한하죠.
<laughs> 예.
내가 그거를, 그걸 보고, 아, 내가 그래도 그렇게 어려움을 당했지만 원수같이 생각 안 하고 그냥 참아준 거, 이 참았다는 게 그래도 복이 됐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케이비에스 팀에서 다큐멘터리를 찍어갔을 때는 어떤 부분을 깊이 조명을 하던가요?
한국이 난 그 간호사 지도자가 미국에서 성공한 것을 보여주면서 간호학이 얼마만큼 진전됐고 간호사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
네. 네.
예, 그거를 이제 제가 제일 먼저 그 영주권을 받은 레이크 포레스트 병원에 가서 거기에 지금 물론 뭐 사십 몇 년이 지났으니까 많이 변했지만 거기에 지금 현재 그 간호부장 만나고 또 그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람들도 너무나 감격해가지고 다시 한번 와서 자기들한테 강의를 해달라.
예. 예.
왜냐 몇 년 전에 제가 한번 했어요.
음. 예.
그랬는데 그, 아, 이제 내가 학장할 때 어떻게 했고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종류의 업적이 있는데 마침 그분이 오셨을 때 그때 내가 제일 활동이 많은 기간이었어요.
아이고, 저 보여줄 게 많으셨군요.
예, 그러니까 예, 너무너무 그냥 우리가 그 세계 더블유에이치오라 그러니까 세계 보건기구죠.
<laughs> 이, 그렇습니다.
그 더블유에이치오 그 매년 그 저 더블유에이치오 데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학술 대회도 열고 이제 기념을 기념 행사를 해요.
네. 예.
근데 올해는 내가 스웨덴에 있는 가장 유명한 그 midwifery, 그러니까는 한국에선 조간호사라, 그러니까 midwife 조산원, 조산원, 예.
조산원. 조산원, 예.
그, 그, 그 타이틀이 조금 이상한데 스웨덴 같은 데는 midwifery 그 school이 graduate level에서 엄청나요.
네. 네.
그러니까는 스웨덴 전체 국민의 구십구 퍼센트 노멀 딜리버리는 간호사 midwife가 다 해요.
어. 그렇군요. 의사, 산부인과 의사가 아니라, 예.
아니고, 예. 우리가 이제 미국에서 이렇게 한다는 그거 이외에 그거 이상으로 이렇게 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그 nursing이 퍼져나가고 있다.
네.
그리고 장악하고 있, 그 하는 일이 그렇게 엄청나다. 그걸 할 수 있어서 내가 너무 기뻤고 우리 한국인들을 위해서는 아 제가 이천일 년에 그 이천이 년에 풀브라이트로 그 한국에 가서 연대에서 일 년을 가르쳤어요.
네. 네.
그 가르치면서 내가 그 깨달은 게 뭐냐면은 처음이었죠. 한국에서 가르친 거는. 그런데 그거를 내가 하면서 아, 내가 돌아가서 한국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도와줘서 이분들의 학구를 그 scholarship을 해줘야 되겠다.
음.
그래가지고 오자마자 프로그램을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마흔여섯 명의 한국 학생들, 한국 학자들을 길러냈어요.
예. 네. 어, 이곳 유아이씨에서.
마흔여섯 명을 십 년, 예, 유아이씨에서.
네.
그리고 그 외에 국제적으로 미국 아이 뭐 어때 타일랜드 뭐 이렇게 다 하면은 열 명이 또 추가가 돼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열심히 일한 거죠.
네.
제가. 왜냐하면은 이거는 내가 사명을 가지고 했어요. 왜냐하면은 그 한국 분들이 많은 리서치를 하는데 국제 저널에 나갈 때 영어가 부족한 거예요. 영어를 그 쓰는 게 영어를 못하는 건 아닌데 영어를 어떻게 써야지 persuasive하게 써가지고 accept가 되느냐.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아시는지 모르지만 한국에서는 간호대학, 한국 간호대학은 유독히 모든 간호대학이 박사 학위가 없으면은 취직이 안 돼요.
그렇죠.
교수가 안 돼.
어,
전 세계에서 아마 그런 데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박사 학위를 가지고 박사 후 postdoc을 해야 되고 postdoc fellow를 해야 되고 publication이 엄청나게 있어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나 지금 생명이야. 생명줄이야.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와가지고 최소한도 일 년, 어떤 분은 이 년, 삼 년까지 계신 분이 계셨어요.
네. 예.
그래가지고 그분들로 하여금 인터내셔널 저널에 publish를 시키는데 또 한국에는 top tier가 아니면 안 돼.
음.
저널이 좋아야 돼.
네네.
조건이 너무너무 까다로워요. 한국은. 미국보다 훨씬 더 까다로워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정말 뭐 그분들이 publish가 되면은 정말 축하연을 열 정도로.
예.
그래서 다 돌아가셔가지고 한국에 하셔서 지금 다 여러 군데서 교수를 하세요.
정말 그 교, 교수를 양성해내는 교수님이시네요.
너무, 네, 네, 너무 보람있고 자랑스럽고
<laughs> 예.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 한국에서 어, 촬영을 오신 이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 팀이 지금 굉장히 고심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이야기들, 이거를 다 어떻게 편집을 할까? 이거는 뭐 몇 시간짜리 프로그램이 <laughs> 나올 것도 같은데요. 그렇다면 우리 김미자 교수 학장께서는 꿈을 다 이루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이루셨습니까?
아니죠.
또 남은 게 있으십니까?
<laughs> 그럼요. 제가 이제 두 가지가 지금 가장 큰 숙제로 남아있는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를 해주시면 루완다에 가서 일 년을 선교를 하고 싶어요. 우리 목사님이 그거를 굉장히 기도하면서 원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헌신하고 싶고, 더군다나 아까 얘기를 안 했지만 우리 클린턴 재단에서 루완다 프로젝트를 만들었어요.
네. 예.
그건 뭐냐면은, 아, 클린턴 재단에 이제 주돈이 돼가지고 우리 State Department 국무청, 국무성이죠.
예.
네. 거기에서 아, 그 루완다 정부에게 돈을 저 유에스에이드를 주잖아요.
네.
그 에이드 주는 그 돈의 큰 부분을 Nursing and Medical Education을 위해서 루안다 정부가 set aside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자신들이 돈만 받을 게 아니라 스스로 이 간호사를 양성해내는 프로그램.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미국에서 여섯 개의 의과대학과 다섯 개의 간호대학이 선택이 됐어요.
네.
근데 우리 대학교가 선택이 돼가지고 내가 그 책임을 맡고 있는 거예요.
아,
그 가가지고 저는 그 교육가로서 거기에서 큰 일을 지금 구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해줬으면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거기에 뭐 할 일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중에 하나 내가 정말 꼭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루안다에 대학원을 설립해야 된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그 꿈을 가지고 저는 가고, 이제 우리 목사님은 선교 사업을 위해서 루안다를 가는데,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아, 이게 그 믿음으로 땅을 샀어요.
네.
그냥 믿음으로 땅을 샀어요.
네.
그리고 건물을 칠 거예요. 예.
어, 건물은 언제쯤 이제 시작이 될까요?
올해 칠 거예요.
올해부터?
예, 예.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우리가 가면 건물이 서서 그 안에 들어가는 것까지 다 이제 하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께 우리가 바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기-, 후원금을 받고 싶지만 우리가 먼저 해야 된다. 우리가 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그거를 요청하는 게 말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가 믿음으로 밀고 나가는 거예요.
네. 꿈의 끝이 없는 분이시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자, 마지막으로 우리 간호사를 꿈꾸는 많은 후학들에게, 후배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런, 아, 기회를 주셔서. 아, 제가 이렇게 그 간호학 교수로서 이렇게 몇 년 동안 있, 수십 년을 있으면서 우리 한국 간호사들, 그러니까 한국인으로서 간호사가 되고자 하는 그런 고등학교 학생들이 꽤 있을 것 같은데, 그분들에게 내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병원만 생각하지 말고 간호사가 일하는 곳은 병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를 말고, 지금 현재 미국에서 예를 들어서 그 필요한 것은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는 간호사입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석사도 아니고 박사학위를 가진 사람. 그건 다시 말해서 학사학위를 들어갈 때 똑똑한 분들은 아주 피에이치디까지 갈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비에스엔 to 피에이치디. 학사를 들어가면 아예 입학을 피에이치디 프로그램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프로그램이 지금 유아이씨에 있군요.
박사학위로 있습니다.
예.
예, 그걸 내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앞으로는 스스로 꿈을 좀 더 크게 가지시고 거기에 apply를 해보라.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아 나는 그냥 학사학위 거기에서 꿈을 끝이지 말고 똑똑한 사람이면은 제가 지금 우리 한국 사람이 꽤 있어요. 한국 학생이 꽤 있어요. 그 프로그램에.
네.
그거는 내가 권유를 했어요. 당신 젊었을 때 끝까지 하라.
아,
예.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학사가 사 년이고 석사가 두, 이 년이고 피에이치디가 오 년이다 그러면 굉장히 긴 세월인데 거기에서 일, 이 년을 바꿀 수가 있다고.
그렇죠.
일, 이 년을 아, 세이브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세이브를 하실 수. 네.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이면은 꼭 그거를 고려해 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 그 병원만 생각하지 말고 그 교수 생활을 한다는 것이 너무 먼 그 요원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 reachable 하다는 거, 그 꿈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 저희 초대석에 유아이씨 간호대학, 어, 김미자 학장, 김미자 교수를 모시고 말씀을 나눴는데 시간이 정말 아쉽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분의 꿈은 현재 진행형이 아니라 앞으로 나가고 있다. 그 과거에 우리가 어떤 걸 이루셨는가 하는 것은 이미 잊어버리신 분 같습니다. 앞으로 하실 일이 너무 많으셔서. 아무튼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기회 주셔서 고맙습니다.